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에서 온 탈북민 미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국에 살면서 참으로 감사한 일들을 많이 겪었는데요. 제가 겪은 감사한 일과 또 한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당황하고 충격받았던 경험에 대하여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곳 백호티비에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끄럽지만 어렸을 적부터 예쁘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습니다. 이곳 한국에서의 미의 기준과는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만 전엔 꽤 복스럽고 하얀 얼굴이었지요. 그래서 저는 동네에서 제일 어른들에게 예쁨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청소년 시절 더 미모가 빛을 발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운이 좋게도 다른 학급 아이들보다 눈에 띄어서 응원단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응원단은 아무리 예쁘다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출신 성분도 깨끗하였기 때문에 응원단에 무리 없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부모님께서 엄청 좋아하셨지요. 저는 곧바로 응원단에 들어가 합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아시안게임이 열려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 합숙을 들어간 것입니다. 전 너무 기대됐었어요. 한국에 갈 수 있다니 저는 사실 몰래 몰래 한국의 콘텐츠를 많이 보곤 했었습니다. 한국의 음악을 즐겨 들었었고 드라마도 자주 봤었어요. 물론 부모님 몰래 봤었죠. 그래서 제가 상상만 했던 한국에 갈 수 있다는 사실이 저를 들뜨게 만들었어요. 저는 한국에 가서 드라마 속에서만 보던 잘생긴 남자들을 볼 수 있을 거라 기대했었죠. 맛있는 음식도 기대했었고요. 하지만 마지막 최종 관문에서 아쉽게도 한국에 들어갈 수는 없게 되었어요. 저보다 빼기 좋은 다른 친구가 저 대신 한국에 가게 된 것입니다. 저는 아쉬웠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눈물을 삼키며 합숙소를 나왔지 계속 응원단에 소속되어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었지만 저는 그만 다리를 다쳐 응원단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응원단을 나온 이후 저는 해외로 나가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었어서 해외에 있는 어느 북한 식당에서 일을 할 수 있었지요. 그래도 북한이라는 작은 곳에서 갇혀 지내는 것보다 저는 해외에서 일을 할 수 있어서 기뻤어요. 해외에서 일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숨이 트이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북한 식당 종업원이라고 해서 평생 직장이 될 수 없어요. 언젠가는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야 하거든요. 북한으로 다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다와가자 저는 숨통이 조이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시 돌아가서 저는 선을 보고 사랑 없이 결혼을 해야 하겠지요. 그리고 평생을 그냥 아무런 재미도 없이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숨이 턱턱 막혔어요. 저는 그래서 심사숙고 끝에 탈북을 하기로 마음먹었지요. 탈북을 하고 내가 예전에 좌절해서 가지 못했던 한국에 가서 살겠다고 다짐했어요. 한국에서는 북한에는 없는 자유라는 것이 있으니까요. 저는 탈북을 결심 후 새벽녘 몰래 짐을 싸서 도망쳤습니다.
탈북 과정은 누구나 다 그렇듯 여러 나라를 거쳐 감옥도 한번 들어갔다가 한국에 입국할 수 있었어요. 처음에 한국에 온 후 깜짝 놀랐던 것은 제가 봤던 드라마와 묘하게 달랐던 것이었습니다. 제가 봤던 드라마는 옛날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실제로 본 한국은 훨씬 근대화되어 있었어요. 차 안에서 찬바람을 쐬며 몸으로 직접 느꼈던 한국, 이제서야 저는 숨이 쉬어지더라고요. 한국에서 가장 충격받았던 것은 저는 누가 뭐래도 지하철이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 오고 나서 어째저째 친해졌던 같은 탈북민 친구들과 서울 구경을 간 적이 있어요. 저는 지하철이라는 것을 처음 타보았는데요. 왜냐하면 북한에서는 제가 지하철을 탈 일이 없었고 북한 식당에서 일할 때에는 더더욱 지하철을 탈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설레는 마음으로 지하철을 타러 들어갔어요. 지하철로 서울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사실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뿐만 아니라 서울에서 강원도까지도 지하철을 타고 갈 수 있더라고요. 정말 사람들이 살기 좋은 세상이라고 느꼈어요. 북한에서는 지역을 이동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북한 사람들은 한평생을 좁은 고향 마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저는 한국 사람들이 지역을 한두 시간 내외로 자유롭게 돌아다닌다는 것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처음 지하철을 탄 날이 여름이었는데요. 아니, 지하철에 에어컨이 나온다는 사실에 저는 또 충격을 한번 받았습니다. 지하철에도 이렇게 빵빵하게 에어컨을 틀어주면 한국은 정말 부자나라라고 느꼈지. 북한에서는 에어컨이라는 것을 구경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 정말 신기해하며 지하철 이곳저곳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제가 정말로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저는 자리가 비었길래 얼른 가서 앉았지요. 그런데 같이 간 언니가 얘 여긴 노약자석이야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언니 그게 뭐예요 라고 했죠. 아니, 임산부나 노약자 같은 사회적 배려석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자리가 있어도 앉지 않고 배려를 해준다니요. 저는 이것을 보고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생각했어요. 북한에서 지하철을 타보지는 않았지만 북한에는 뭐 기차역이나 다른 교통시설에도 노약자석이 없거든요. 사회적 배려석이 아닌 정치적 우대석은 있습니다. 영예 군인들을 위한 자리지요. 근데 그마저도 항상 버스나 기차에는 발 디딜 틈도 없이 사람들이 빽빽해서 서로 타려고 달려들어 정치적 우대석에 앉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출퇴근 시간같이 사람이 많을 때에도 서로 배려하여 노약자석을 비워둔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은 북한보다 삶이 조금 더 현대화된 줄 알았는데 사람들 인성까지 이렇게 차이가 날 줄은 전혀 몰랐어요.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북한에서 몰래 훔쳐보던 한국 드라마가 한국인들의 삶 모든 것을 담고 있지는 않았던 걸 알았죠. 저도 그 뒤로는 노약자석에 앉지 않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노약자석 말고도 따로 임산부 배려석도 있더라고요. 저는 이것에도 충격. 북한은 임산부 배려석 그런 거 없고요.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임신을 해도 밭을 메고 있는 게 북한의 현실인걸요. 지하철뿐만 아니라 버스에도 노약자석과 임산부석은 있더군요. 북한과는 확연히 다른 한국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또 한국에 오고 몇 달 뒤쯤 저는 일을 하다가 그만 손을 다치고 말았습니다. 크게 다친 건 아니었고 깁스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하철을 탔는데 10,000원이더라고요. 저는 그때 중심을 힘겹게 잡으며 버티고 있었어요. 그러자 제 앞에 앉아 계시던 할아버지께서 갑자기 젊은 사람이 왜 다쳤대 하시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 네네네 이렇게 얼버무렸어요. 그러자 할아버지께서 벌떡 일어나시더니 꺼 서있지 말고 여기 앉으이소 이러더라고요. 저는 아니라고 괜찮다고 사양을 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께서 그냥 앉으라 하고 다른 데로 이동하시더라고요. 저는 감사하다고 하며 자리에 앉았어요. 마음속에서 따뜻함을 느꼈어요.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누군가에게 선뜻 친절을 베푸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국은 정말 따뜻한 나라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도 서 있는 노인분들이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보이면 바로바로 양보를 해드리고 있어요. 저도 받은 만큼 보답해야 하니까요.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평소에는 별 생각 없이 탔던 지하철인데 이렇게 오늘 사연을 통해 보니 특별해 보이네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길. 백호TV에서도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